어, 안녕하세요. 중국강사 위팅스입니다. 자, 오늘은 어, 우리가 독해 평가 중에서도 상급으로 치면 이 부분, 빈칸 채우기, 사급으로 치면은 일 부분, 빈칸 채우기. 총 열 개예요. 둘 다. 자, 그 이제 사급의 일 부분이고 상급의 이 부분인데 둘 다 약간 푸는 방식은 좀 비슷해요. 여러분들 빈칸 채우기는 다섯 개는 그냥 평서문이고 다섯 개는 이렇게 A, B 대화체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대화체로 되어 있다고 해서 내가 앞에 사람의 이 A, B가 대화를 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B번에 지금 빈칸이죠. 그때 물론 A번을 해석하면 너무 좋은데 일단 A번을 해석이 되건 말건 중요한 건 나는 그 B의 앞뒤의 문맥을 읽는 게 제일 중요해요. 집에서는 한번 읽어보셔야 돼요. 왜? 지금은 여기가 지금 밑에가 빵꾸인데요. 나중에 가시면 뭐 정지에, 마, 이 요런 자리가 또 빈칸일 수도 있어요. 신기하게 문제는 똑같은데 빈칸의 위치가 가끔 바뀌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런 문장은 你对自己的成绩还满意吗? 라는 표현, 너는 너의 스스로의 자신의 성적에 만족하나요? 이렇게 의문문인데 은근히 어순배열하기 우리 또이자 구조에 좀 잘 나와요. 음. 요거 같은 경우는 그래서 한 번씩 내가 그런 어법에도 강해지기 위해서 또 이 대상한테 수로하구나 그런 어법도 보실 겸 읽어보시면 좋아요. 근데 걔를 모르셔도 당황하지 마시게 시험장에서 제가 늘 여기 가로 채워놓기에서는 상급이든 사급이든 중요한 거는 이 보기 중에 제시어 있죠. 여러분들 그 A, B, C, D의 뜻. 항상 나오는 D번은 I, 하오는 이미 들어간 A예요. 걔 빼고 지금 一定相信九检查礼物 얘의 뜻을 알고 있냐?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앞뒤의 단어들, 가로 빈칸의 앞뒤의 단어들을 내가 알고 있나? 때로는 해석을 안 하셔도 앞뒤 문맥을 봤더니 여기는 무조건 동사가 와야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무조건 온다면 양사가 와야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안 써놨지만 형용사도 조금 자리가 분명한 경우가 있어요. 정도부사 뒤에 빵꾸가 뚫렸을 때. 자, 그 다음에 뭐 명사, 구조사 더자 뒤에는 명사 자리인데 이런 이제 특징을 통해서 물론 내가 그 특징이 앞만 봐도 모르겠어. 어떤 품사인지. 그럴 때는 조금 더 해석을 보셔야 되는데 때로는 이런 특징만 가지고도 품사를 유추하면 오, 이미 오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가끔 등장하는 접속사. 제가 HSK 상급에서는 크게 접속사를 강조하진 않아요. 근데 사급부터는 이 가로 채워넣기를 떠나서 독해 이 부분에 A, B, C 나르하기에도 되게 접속사는 중요한 영역이라서 접속사를 강조해서 보거든요. 근데 요 因为,所以,虽然,但是 비록 A지만 그런데 B하다. 因为 A이기 때문에 그래서 B하다. 요런 이제 접속사를 상급에서는 솔직히 듣기 평가에서 이 접속사 때문에 틀리진 않아요. 그건 사 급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상급은 이 가로 채워넣기 빼고는 우리가 일 부분, 이 부분, 삼 부분의 일 부분의 짝꿍짓기에서도 접속사 몰라도 풀어요. 삼 부분 접속사 몰라도 풀어요. 그리고 쓰기 어순배열하기에는 접속사가 나올 일이 없을 거고. 음. 그래서 접속사가 영향을 미는 건 그나마 독해 이 부분인데 상급으로 치면. 자, 근데 거기에서도 열 개가 설마 다 접속사일 리는 없겠죠. 열 개 중에 한 개. 많으면 뭐 두 개? 아니면 하나? 아니면 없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치만 어, 여러분들이 조금 아셨으면 하는 의미로 제가 쪽지 시험에 가끔 해석할 때는 이렇게 내긴 하거든요. 게다가 삐리리 합니다. 자, 그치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일단은 시간은 없고 막 단어량을 확보하는데 막 바쁘시다면 접속사는 이제 제일 마지막 순위로 어쨌든 호응관계, 짝꿍관계만 한 번씩 보고 가시면 조금 힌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동사 서술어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예의상 먹다면 먹는 대상이고 검사하다면 검사하는 대상이고 뭐 보다면 볼 수 있는 대상이기 때문에 그런 호응관계는 평상시에 많이 묶어서 짝꿍을 묶어보시면 좋고요. 음, 혹은 아니면 제일 모르겠어. 접속사나 양사나 부사 같은 경우는 혹시나 과감하게 소거법으로 푸실 수도 있다. 다섯 개가 제시어가 이미 있기 때문에 하나, 둘 소거하다 보면 어, 너가 마지막에 정답이겠다. 이렇게 해서 골라내는 방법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일단 A, B, C, D의 뜻에서 설마 다 모르진 않겠죠. 공부를 했다면. D번 항상 나온 예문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볼 때 쉬운 건 요런 거 아닐까? 왜냐? 외우셔야 돼요. 礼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우가 붙은 게 상급으로 치면 두 개, 사급으로 치면 세 개예요. 礼物 선물이고요. 动物 동물이고요. 植物 식물은 사급 단어예요. 자, 그래서 얘만 봐도 명사라는 걸 아셔야 돼요. 명사구나. 우만 봐도 뭔 명사인지는 모르겠지만 식물, 선물, 동물 중에 하나겠구나. 물질할 때 물자예요. 얘가 붙으면 거의 뭐 물질 요렇게 해서 다 물로 되고 있는 아이예요. 오 급으로 가시면 더 늘어나요. 오 급으로 가시면 물질, 뭐 물리 요럴 때도 있을 거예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음, 요런 거는 또 좋은 힌트예요. 솔직히 检查 같은 경우는 매달 나온다라고 할 수는 없는 단어거든요. 그리고 주인공이 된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듣기 평가에선 솔직히 얘보다도 뭘 검사하는지에 대한 대상이 더 빛날 거예요. 근데 检查,检查, 检는 요거 하나고 查도 상급에선 요거 하나예요. 사급으로 가시면 调查, 조사하다가 더 늘어나고 얘가 붙은 건 다 조사할 철자 시리즈.
검사, 조사. 혼자 쓰이셔도 돼요. 查词典 하시면 사전을 검사해보다. 자, 자자 시리즈, 자자 시리즈. 음, 요 아이. 검사하는 대상. 그 다음에 久는 여러분들 오래되다 형용사죠. 형용사로서 오래될 수 있는 게 뭘까? 시간이 경과되면 오래되다예요. 相信은 믿다 뒤에 믿을 수 있는 목적 대상을 수반하는 아이고요. 一定은 꼭 반드시 부사. 근데 부사는 제가 크게 강조해서 보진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一定이라는 거 부사야 라는 정도만 알고 계셔도 좋고요. 혹은 넣는다면 없어도 이미 문장이 완벽하게 매끄럽게 흘러가고 있어. 근데 요 단어가 들어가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 그런 자리에 이제 들어가시면 된다. 자, 그러면 쉬운 거부터 가볼게요. 여러분들 훑어봤을 때 제가 볼 때 제일 쉬운 거는 요런 거. 어, 那么의 특징을 하면 제일 쉬워요. 여러분, 那么가 문장 맨 앞에 있으면 그러면이라는 표현이거든요. 만약에 이거 한다면 那么 B 해라. 그러면이라는 표현. 근데 중간에 있다면 그렇게나라는 표현의 정도부사예요. 자, 그래서 형, 오빠, 你怎么去了那么 삐리리. 당신은 왜 이렇게 간지 那么 삐리라. 요거는 去 가다 뒤에 가는 목적어가 아니라 보어 역할이네요. 가긴 갔는데 얼마나 어, 그 양사만큼 갔는지. 그러면 딱 봐도 그 수치만큼 갔는지. 딱 봐도 그러면 去了那么久 정도부사 플러스 형용사니까 우리 지금 딱 봐도 형용사로서 올 수 있는 거 久, 久밖에 없겠죠. 그렇게나 오래됐어. 야, 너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 간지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 그랬더니 오늘 상점에 사람이 너무 많더라 라고 나오고 있죠. 今天商店里人特别多. 한 번씩 읽어보시기. 그래서 이런 건 좋은 힌트예요. 여러분들 정도부사는 한 열 가지밖에 안 돼요. 그 중에서 那么가 제일 잘 안 나오긴 하지만 那么,这么, 이렇게나 그렇게나 多么, 얼마나 라는 표현의 정도부사인 걸 아셨다면 충분히 들어갈 수 있죠. 네, 요런 거 사다. 거기다 생일. 어, 며칠 지난 후에 며칠 뒤에 아빠의 생일이래요. 음, 过两天是老爸的生日。你给他买 삐리리 没? 자, 안 했어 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얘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야, 너는 그에게 줄 샀어? 삐리리. 음, 你给他买 삐리릴러 아니야. 샀어, 안 샀어? 라는 표현인데 사다 뒤에 살 수 있는 목적어니까 생일이니까 딱 봐도 뭐다? 야, 선물 샀어? 그에게 드릴 선물 샀어? 안 샀어? 라고 물어보고 있는데 나 이미 준비했죠. 给他买个新手机. 자, 나는 그에게 새 핸드폰을 사드릴 준비 중이야 라고 나왔네요. 어쨌든 핸드폰을 사든 뭐 사든 买 플러스 목적 대상 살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요런 거 오십육 번.
얘는 완벽하지가 않아요. 지금 뒤에 길게 왔죠. 근데 지금 뭔가가 내가 쓰지 어쨌다는 거야? 두 개를 연결할 수 있는 아이가 오셔야 돼요. 근데 뒤에가 완벽한 문장이 오셨다는 얘기는 아, 목적 대상이구나. 완벽한 문장의 목적어구나. 그럼 스스로가 이후에 跑得更快한다고 얘가 뭐 하고 있을까? 그러면 딱 봐도 검사하고 있진 않겠죠. 동사라고 해서 검사하다 아닌데 相信 믿다가 되겠구나. 我相信自己以后跑得更快. 내가 나는 스스로가 나중에는 더 빨리 뛸 거라고 믿어. 만족하나요? 그랬더니 괜, 그럭저럭 괜찮고요. 앞으로 더 빨리 뛸 수 있을 것 같아요. 믿습니다. 라고서 相信 믿다 뒤에 믿는 목적어가 왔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개 남았는데 여러분들 또 좋은 힌트가 뭐냐면요. 在라는 부사어랑 一下예요. 一下는 항상 동사 뒤에 붙어서 진행을 나타내주는 아이예요. 지금 봐볼게. 완료가 아니라 곧 할 거예요. 곧 진행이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一下만 봐도 그리고 다시라는 부사어만 봐도 아, 이 자리는 분명히 동사 서술어가 오겠구나 라고 눈치를 채셔야 돼요. 근데 왜 목적어가 안 나왔지? 아, 이미 앞에 나왔습니다. 음, 数学作业라는 표현이 나왔죠. 드디어 수학 숙제 다 했다라고 나왔더니 다시 한번 이거 해볼래? 라고서 물어보고 있죠. 다시 한번 수학 숙제를 할 수 있는 건 검사하다겠죠. 检查作业 숙제를 검사하다. 음, 들어갈 수 있네요. 자, 그럼 오십칠 번에 내가 一定이라는 부사를 몰라도 갈 수 있죠. 不一定. 자, 그래서 너 육 일 날에 돌아갈 계획이야? 그랬더니 不, 아니? 이것만 봐도 이미 대화는 됐어요. 이미 不 뒤에는 육 일 날에 돌아갈 계획이 아니야 라는 표현인데 부정하고 있죠. 어쨌든. 그래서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두 사람은 이미 대화됐어. 不不不 아니? 음. 근데 더 정확하게는 不一定. 확실하진 않아. 一定은 확실하다, 분명하다라는 표현이 있기 때문에 不一定,不一定 확실하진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어쨌든 A번에 부사가 들어갔구나. 음. 그래서 부사들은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소거를 해서 푸셔도 좋아요. 만약에 내가 지금 명사, 동사 외우는데 너무 바빠? 부사까지 외울 시간이 없어? 그러면 제일 마지막 순위로 돌리셔도 상관없다라는 거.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시고 나서 끝 아니죠. 한 번씩 또 읽어보셔야겠죠. 你对自己的成绩还满意吗？还可以。我相信自己以后会跑得更快。 저는 믿습니다. 이후에 더 빨리 뛸 수 있을 거라고. 어, 我相信自己以后会跑得更快。我相信自己以后会跑得更快。 한 번씩 이렇게 해서 좀 읽어보세요. 여러분들 읽고 나시면요. 나중에 듣기 평가를 할 때나 아니면 문법적인 부분에서도 강해지실 거예요. 우리가 이런 바짜 구조 굉장히 잘 나오죠. 终于把数学作业做完了. 드디어 마 행위를 행했다. 数学作业를 어떻게 다 하는 끝내는 행위를. 우리가 바짜 구조는 우리나라 어순처럼 되기 때문에 드디어 수학 숙제 끝냈다.
드디어 수학 숙제 끝냈다 라고 해서 약간 한국어 여순과 비슷하다. 중국어는 끝냈다 플러스 수학 숙제인데 여기서는 끝내는 것보다 수학 숙제를 강조하고 싶어서 목적어의 강조요. 终于把数学作业做完了. 한 번씩 또 읽어보시고 그런 받자 구조를 이해해 보시면 좋아요. 음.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해서 보셨고 여러분들이 상급의 단어들을 한 번씩은 이렇게 해서 문장으로 좀 소화도 해보실 겸 문장도 한번 써보시고 노트에 정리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일 부분, 이 부분, 삼 부분이 자연스럽게 따라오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가로 채워넣기 보셨고 해석하면 너무 좋다. 근데 내가 정말 힘드시면은 그 호응관계 왜 여기에 지금 내가 检查를 넣었지? 여기에 왜 那么久? 라고 해서 久라는 형용사를 묶었지? 아, 那么라는 형용사였구나. 그런 특징만이라도 정리를 해두시면 추후에 여러분들이 정말 문제를 좀 빨리 풀 수 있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그러면 다음 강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辛苦了，再见。